YTN의 연속된 보도 하나로 이동관이 완전히 코너에 몰렸습니다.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의 부인을 상대로 지난 이천십 년 인사청탁 시도가 있었다는 정황이 법원 판결문을 통해 확인된 가운데 이 후보자 측은 당시 후보자 부인이 받았다는 이력서와 관련해 판결문과 배치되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관련해서 고민정 의원이 갑자기 매운 수박으로 돌변해 통렬한 한방 때렸는데 관련 영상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부정 인사청탁 의혹을 받고 있는 이동관 방통위원장 후보자의 해명이 이상합니다. 부부의 해명이 정반대입니다. 이동관 본인이 거짓말을 했든 부인이 거짓말을 했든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동관 후보자의 부인에게 지난 이천십 년 무렵 이력서와 이천만 원이 든 쇼핑백이 차례로 건네졌다는 인사청탁 의혹이 언론을 통해 보도된 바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 후보자 측은 돈을 곧바로 돌려줬다면서도 이력서는 왜 받았는지에 대해선 그때와 다른 말로 발뺌하고 있습니다. 당시 판결문에서는 이 후보자의 부인이 이천구 년 십일월 이력서를 받았다라고 진술했지만 이 후보자 측은 이제 와선 그런 이력서를 받은 기억이 없다라고 판결문의 진술을 아예 뒤엎고 있습니다. 심지어 인사청탁 당사자는 원하던 자리에 못 가게 되자 이천십 년 오월 중순 이동관 당시 수석을 직접 만나 물었고 중간 연결자에게 돈을 돌려줬다는 말을 들었다라고 수사기관에 진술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취재가 들어가자 이동관 후보자는 인사청탁자를 아예 모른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법원 판결문에 나오는 진술을 이 후보자 측이 백팔십 도 뒤집고 있는 것인데, 그렇다면 법원 판결문 속 이 후보자 부인의 진술과 현재 이 후보자 측 해명 둘 중 하나는 허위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보자는 법적 대응을 하겠다며 언론사를 겁박하고 있습니다. 언론을 사찰하고 탄압했던 경력이 있는 언론 기술자다운 반응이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저야말로 법적 대응을 검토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당시 부인의 진술이 거짓인지 아니면 지금의 해명이 거짓인지 밝혀져야 할 것입니다. 사실 이 후보자의 거짓 해명은 처음이 아닙니다. 이 후보자는 아들의 학폭 논란이 커지자 학생, 학생 선도위원회가 아들의 전학을 결정했다며 해명했지만 이후 선도위가 열리지 않은 것으로 언론 보도를 통해 드러나면서 학교 폭력을 저지른 아들이 어떠한 공식 징계 절차도 거치지 않은 채 스스로 학교를 옮긴 것으로 확인된 바 있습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이천십 년 이명박 정부 청와대 홍보수석 이동관은 육이 지방선거를 앞두고 언론 통제, 언론인 사찰을 지시한 국정원 선거개입 보도 지침을 지시한 것이 드러난 바 있습니다. 문건 서두에는 홍보수석실 요청사항이라고 선명하게 표기되어 있지만 이 후보자는 국정원 문건에 대해 아는 바 없다는 자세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거짓말을 반복하는 태도, 고소고발을 남발하고 검찰, 감사원을 동원해 상대방을 겁박하는 태도, 진짜 윤석열 아바타가 등장했나 싶습니다. 후보자가 아무리 겁박해도 검증을 내팽개칠 순 없습니다. 후보자다운 자세로 검증을 받으시길 촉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봄의 뉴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